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 년 전에 발목에 인대파열로, 어, 인대파열이 돼서 그 만성염증이 생겼는데요. 만성염증으로 인해서 어, 발목, 그 다음에 허리 통증이 굉장히 심했어요. 그리고 또 목에도 목 디스크가 있어가지고, 어, 아파서 그때, 음, 안 아픈 세상 원장님을 찾게 됐었는데, 그때 원장 선생님께서 봉침을, 어, 봉독 치료를 권유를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맞았거든요. 근데 한 열다섯 번 정도 맞았는데 지금 거의 치료가 완치가 다 되고 있고요. 또 중간에 이 인대 파열로 인해서 발목에도, 어, 무릎에도 관절염 같은 염증 증세가 있었고, 그다음에 목이 기관지가 약해서 염증이 자주 생겼었는데 이 인후염 염증에도 아주 효과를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지금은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